표본 공간 S가 1부터 12까지 나오고요. 모든 근원 사건의 확률은 같다. 1부터 12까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은 다 똑같이 제작된 그런 뭐 예를 들어 주사위다. 뭐 이렇게 되는데 모든 근원 사건의 확률이 같고요. A가 지금 3개예요. 4, 8, 12. 근데 우리가 X를 지금 개수를 구하고 싶거든요. 사건 X는 몇 개를 만들 수 있느냐 이런 얘기인데 그 X는 특징이 A와 독립이고요. 그리고 A랑 공통이 2개 있대요. 자, 그러면 과연 X는 몇 개의 원소로 돼 있을까를 봐야 되는 거잖아요. 지금 A의 확률이 네.
저 이거 다 했어요.
네. 다 했어요? 아, 네. 그럼 그 다음 거 계속 풀면 되나요? 아니면 가야 되나요?
지금 가야
아, 그러면 가세요. 숙제 내가 톡으로 낼게요. 지금 일단 PA는 12개 중에서 3개예요. 4분의 1이네. 3개. 4분의 1이고 여기서 또 얘 확률 구할 수 있어. 개수가 2개, 개수가 2개라니까. 그럼 원서가 이것의 확률은 얼마죠?
6분의
6분의 1. 12개 중에 2개니까 6분의 1이란 말이야. 그러면은 PX를 구할 수 있어요. PX를 구하면 얼마일까요?
3분의 2.
3분의 2. 그렇지. 한번 그래서 적어볼게요. 독립이니까 A랑 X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이 A의 확률과 X가 일어날 확률을 곱하는 거랑 같다라는 건데 얘가 6분의 1이고 PA가 4분의 1이니까 우리의 PX는 구할 수 있는데 양쪽에 4를 곱하니까 6분의 4. 그래서 3분의 2가 나오게 되는 거죠. 얘 3분의 2다. 그러면 X가 3분의 1라는 얘기 무슨 말이에요? X라는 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상상할 수 있는 거죠. 전체가 12개인데 그 중에서 X가 될 확률이 안녕히 가세요. 수고하셨습니다. 3분의 2니까 얘를 다시 써주면은 12 중에 몇 개죠? 8개라는 거예요. 따라서 X가 8개로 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원소가요. 그래서 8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개가 되어 있는 이런 X는 도대체 몇 개라는 걸 물어본 거죠. 몇 개나 만들 수 있느냐. 근데 공통에 2개가 있어야 되거든요. 공통에 2개가 있어야 되잖아. 그럼 이제 X를 뽑는 거야. X라는 회사를 만들어서 사람을 뽑겠습니다. 근데 단 규칙이 있어. A랑 공통이 2개가 되잖아. 그러니까 반드시 여기서 2개를 골라야 돼요. 2개를 고를 것. 그래서 아, A랑 공통인의 2개를 골라야 되는구나. 근데 총 8개를 뽑아야 되는 거잖아요. 8개. 그럼 나머지 6개가 있잖아. 그럼 6개는 뭐냐?
얘 아닌 거 12개 중에서 3개 빼면은 9개가 남는단 말이에요. 1, 2, 3, 5, 6, 7, 9, 10, 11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맞나? 네, 그렇게 해서 지금 9개가 남는단 말이야. 그 9개 중에서 6개를 채워주시면 되는 거죠. 자, 얘는 A 원소 3개, 3개 중에서 2개를 고르고 얘는 얘네 뺀 나머지 애들 1, 2, 3, 5, 6, 7, 9, 10, 11 19개 중에서 6개를 고르시는 겁니다. 그래서 모두 8개를 맞춰주시는 거죠. 두 개를 곱한다. 얘네 선발하는 거랑 얘네 선발하는 건 영향을 주지 않고 얘 나오는 세 가지 각각의 경우에 다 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3 곱하기 얘는 9C3이니까 987, 84가 나와가지고 얘는 모두 250 이 가지. 정답은 5번 되겠어.